여러분 안녕하세요. 100일의 성경일독 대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 62일차 11월 10일입니다. 창세기 35장부터 44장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믿음의 족장이었던 야곱과 그의 아들 요셉으로 이어지는 드라마틱한 그런 드라마를 함께 볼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는 12장부터 50장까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동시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하게 하신다고 하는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야곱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세겜에 살다가 큰 어려움을 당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오라고 하는, 돌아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베델로 돌아와서 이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 살게 되었습니다. 36장은 야곱과 동일선상에 있었던 에서의 족보를 보여주면서 에돔 족속이 어떻게 번성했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37장부터 50장까지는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셉의 이야기는 요셉이 출세했다 그런 이야기를 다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약속이 어떻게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케 한다고 하는 그 약속의 도구로 사용된 요셉의 생애를 보여줍니다. 요셉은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팔려갑니다. 특별히 그가 꾼 그 놀라운 꿈 때문에 미움을 받아서 팔려가게 되고 시위대장의 종이 되었습니다. 38장은 유다와 그의 며느리 다말 사이에서 베레스와 세라가 태어난 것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근친상간을 통해서 태어난 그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은 구원의 약속이 인간의 노력이나 육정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 요셉이 가정총무가 되어 충성했지만 그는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옥에서도 그는 충성해서 하나님과 함께 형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은 감옥에 잡혀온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 바로의 중책을 맡은 관원장들의 꿈을 해몽해주고 이제 복직되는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의 거취를 부탁했지만 그는 까맣게 잊어버리게 되고 요셉은 잊혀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7년 풍년과 7년 기근의 꿈을 꾸게 하시고 아무도 해석하지 못할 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내고 결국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하게 되고 바로는 이제 다가올 그 재난을 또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로 요셉을 총리로 세웠습니다. 흉년이 본격화되자 가나안에도 이제 곡식이 없었기 때문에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방문하러 왔고 요셉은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형들은 알 수 없었지만 요셉은 이제 그들의 진실성을 증명하라고 하면서 시므온을 인질로 잡아놓았습니다. 형제들이 돌아가고 곡식을 다 먹고 난 뒤에 다시금 이제 와야 하는데 아버지 야곱은 베냐민을 보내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베냐민을 데리고 와서 함께 이제 만남을 가지고 식사를 한 뒤에 돌아가는 그들의 그 짐에 돈도 돌려주고 또한 특별히 베냐민의 곡식 자루에 요셉이 점을 칠 때 쓰는 잔을 넣어 두었습니다. 자, 그들이 다시 잡혀오게 되자 유다는 이제 자신의 목숨을 걸고 간청을 하면서 이제 자신이 대신 잡혀있게 되기를 이야기했고, 그러나 이제 거기에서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서로 화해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기근 때문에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가족을 위해 요셉을 17년 전에 그곳에 보내시고 또한 요셉으로 하여금 그들을 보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 계획하신 도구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닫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